답변 바로 왔던데? 우리가 잘못한 건 맞는데 못 돌려줌. 게임이 너무 오래됐어. 너무 고였고 코드 자체도 너무 스파게티라 초창기에 이제 개발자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뭐가 어디 고장났는지 진단도 안 될걸? 쟤네는 졌네요. 저 자리에 카서스 모르가나를 했으면 이길만 했을 텐데 오만 방자한 다따기 새끼들이. 내 얘기했지. 얘들은 밴을 다섯 개씩 줘도 일 인분을 할까 말까야. 근데 밴을 안 해. 건방져. 너무 건방져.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떨어져서 가. 떨어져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사 대 오였는데 그냥 이렇게 져야 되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인베 지면 아시죠? 게임 이깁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네블루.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라 했잖아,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오다 마는 거야, 얘네는? 야, 저게 안 죽어? 그렇지. 와우, 개잘 싸웠다. 이거지. 이렐이 잘한다, 이렐이. 빼는 척 하면서 다시 간다. 누가 봐도 뺐지. 하지만 나를 그렇게 함부로 판단하면 안 돼. 백 번도 갈 수 있어, 백 번도. 근데 내 말이 맞죠? 인베 지면 게임을 이긴다. 국룰이거든, 이거. 그러니까 mentality가 좀 큰 것 같아. 마인드셋이나. 인베에서 막 일, 이 킬 먹으면 마음속에 야, 개꽁승 이겼다 막 이게 퍼지나봐. 그래서 좀 안일하게 하나봐, 애들이.
학살 중입니다.
예. 와, 이렐리아가 저런 거 테를 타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을 설령 질지언정 네가 피오지다. 그러니까 이런 걸 원했어. 게임이 만약에 지더라도 뭔가를 해보고 지는 거 있잖아. 덤비면 싸우고, 갱이 오면 좀 회피하고, 그냥 이런 거? 이런 게임을 원했어요, 나는.
덤빈다고 이걸? 이걸 덤빈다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오늘 롤 돌리는 애들은 본인 포함 진짜 악귀들 아닐까? 어제 그 꼴을 당하고, 어? 이겼는데 점수가 오히려 떨어져서 약 오십 점을 손해를 봤는데도 큐를 돌려. 내가 생각해도 참 대단하다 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통 이렐리아도 하는 애들 보면은 이렐킹 매드무비 쇼츠로만 봐갖고 그냥 라인 처박혀서 그냥 대가리만 박다 끝나거든? 근데 합류도 빠릿빠릿하고 잘하네. 카서스 상대로 한순간 정신 놓으면 씨에스 두 배 차이나? 이거 깨는 게 맞냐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깼으면 리셋. 갖다 박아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늘치 숟가락 박치기 성공. 안돼! 이건 치감도 좀 가주자. 피오라 같은 애들이 있으니까. 그렇지. 우리 팀 박치기 공룡 대가리가 더 단단한가 보네요. 네. 가라가 좀 앞으로 가라. 오씨, 뭐야, 그냥 지나갔는데? 얘 응수 없잖아. 죽여야지. 그렇다면. 최대한 늦게, 궁을 최대한 늦게 쓰면 팔이 공이 풀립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게 근데 막말로 잘 풀려서 그런 거지. 요즘 메타가 다 저래 그냥. 대가리를 냅다 박아. 스킬이 오늘 잘 맞네? 승리한 박치기 공룡이다. 안 맞아. 패배의 박치기 공룡이네. 저봐, 저 이제 피오라도 지금 저, 저 한복판으로 그냥 왜 또 누가 죽었네 또? 브이알 그 증강현실을 도입을 해가지고 라인전 지면 진짜 머리가 깨져야 돼. 그래야 이게 박치기들이 좀 사라져요. 진짜 자기 머리가 터져봐야 아, 아프구나 이거. 그러면서 안 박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얼 빠꾸가 없음 다들. 서로 빠꾸가 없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도 게임하면서 진짜 많이 박으면서 하잖아. 인정합니다. 근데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애들이 다 박치기를 하잖아. 야, 씨에스 이거 야금야금 주워 먹으면은 그 열다섯 개 주워 먹는 동안 박치기 한 번 하면은 미니언까지 하면 한 사오백 원이라고. 그러니까 그 박치기의 성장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나도 대가리 박기 시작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top에서 만날 때마다 싸우지? 서로 킬을 계속 교환을 해. 그러면은 이제 동시간대 어 제발 아우 들어갔다. 이게 예를 들어서 그러고 나서 십오 분에 이제 한타 하려고 만나잖아? 박치기 한 애들이랑 템 차이가 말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도 죽자.
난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생배 파도 어차피 고승률로 올라오겠지. 결국에는 이 구간에 다시 병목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생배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막 그러겠지. 이 사람 막 승률 미친다 이러면서 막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뚫으면 멋있어 보이긴 하지. 근데 그게 다 부질없는 짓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원딜을 먹으면 안 되는데? 오케이. 이거 좀 크다. top이 점화 들고 좀 세게 가는 레넥이거든? 베스트죠.
적을 처치.
대단하다. 이길 판이네요 또 그냥. 이게 진다고 해서 막 열낼 필요가 없다니까? 개입할 수 있는 거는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내외인 것 같아 그냥. 결국 그냥 이길 판 질 판이 정해져 있어. 아니 어떻게, 어떻게 저런 애가 마스터야? 말이 안 되잖아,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봐도 저 비에고는 이해가 안 되지 않아? 게임하는 게? 그렇다면 저 팀원들은 얼마나 이해가 안 될까? 저놈의 행동이. 그리고 나는 세 개 다 먹었네 이거. 저걸 들어간 게 말이 돼? 어? 나는 내가, 내가 비에고였으면 저거 못 들어갔을 것 같아. 레넥톤이 육 렙에 강신 들고 풀 스펠인데 저걸 어떻게 들어갈 생각을 하지?
음란한 신들께서 저 암흑 속에 뒤섞여 있고.
전력실드 씌워서 보냈다. 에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저 비에고가 미쳐 날뛰고 있다, 그냥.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찍 끝판왕 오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랑이가 주댕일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처치했습니다.
왜 저기 있는 거야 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저기 혼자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불고 있어 도구 새끼가. 야 뭐야 얘 미친 거 아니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때려 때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실 모르가나가 이만치 왔으면 지기가 힘든데 이게 그 힘든 거를 잘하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해. 이거 내가 다, 다 먹고 뺐는데 이걸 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을 되게 아찔하게 한다. <laughs>
마무리.
근데도 못 맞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모르가나 Q 적중률이 상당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음, 싸운다. 정글 개같이 못하네 진심. 거생녀 욕하면 정지 먹어요. 흥분하지 마라. 이런 새끼가 진짜 쓰레기 새끼. 그냥 누가 봐도 얘 때문에 게임이 졌는데 지가 그냥 트롤 해놓고 팀원 살살 긁잖아 이게.